네, 안녕하세요, 컴군입니다. 오늘은 컴퓨터 구입 전에 꼭 알아야 할 포인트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번 영상은 조금 길어질 것 같아요. 그래도 컴퓨터를 구입하신다고 하면은 거의 한 100만원 정도를 들여서 쓰실 텐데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좀 현명한 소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요점만 보겠다 하시면은 여기 아래 이 시간대 이후로 넘어가셔서 시청하시면 될 듯 하고요. 일단은 말씀드려야 하는 게, 제가 컴퓨터 업체를 차린 이유는 컴퓨터를 잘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오픈마켓이나 아니면 컴퓨터가 이렇게 판매되는 홈페이지에 완성된 견적을 보면 항상 뭔가가 부족하거나 이상합니다. CPU에 비해 메인보드가 너무 좋은 걸로 한다던가, 아니면 CPU는 좋은데 메인보드는 뜬금없이 되게 저가형이 들어간다던가, 아니면은 파워가 완전히 처음 들어본 파워라던가, 시스템 사양은 좋은데 쿨링은 일 것 같은 시스템이라던가, 아니면은 신제품이 출시가 됐는데 전세대 그래픽카드나 CPU가 들어있다던가, 이런 식으로 뭔가 하나씩 부족한 견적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컴퓨터 구입할 때 그냥 간단하게 구입하고 싶은데 결국 새로운 컴퓨터를 맞출 때가 되면은 다시 컴퓨터를 공부하고 다나와로 돌아가서 맞추게 되죠. 그래서 나는 그런 고민할 필요 없이 딱 그냥 가성비 좋고 내가 어느 정도 살만한 시스템으로 완성되어 있는 PC를 판매를 하면은 나같이 어느 정도 컴퓨터를 아는 사람들은 공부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런 사람들을 잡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지만, 생각보다 컴퓨터에 지식이 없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은 정말 많이 듣는 질문인데, 150만원짜리 게이밍 컴퓨터를 사려고 하는데 이게 게이밍 컴퓨터니까 엑셀이랑 한글은 쓸 수 없나요? 아니면 느린가요? <laughs> 이런 질문이 되게 많아요. 이게 위에 설명한 어설픈 견적이랑 무슨 상관이냐 라고 하시는데, 더닝크루거 이펙트라고 하죠. 지식이 이렇게 어설플 때 자신감이 가장 높고 점점 겸손해진다는 그래프이죠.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 영상에 표시해드린 이 부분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쿨링이면 쿨링, 아니면은 메인보드면 메인보드, 이런 거에 한 가지 옵션에 꽂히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메인보드는 무조건 애즈락이 어떤 제품이어야 된다거나, 아니면 쿨러는 무조건 어떤 쿨러여야 된다, 아니면 파워는 무조건 마이크로닉스여야 된다, 이렇게 딱 한 가지 옵션에 꽂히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저런 말도 안 되는 옵션들이 잘 팔리는 거고요. 왜냐면은 저런 옵션을 구성할 수밖에 없고 잘 팔리는 이유가 돈을 벌려면은 고객의 니즈에 맞춰야 되니까 그런 게 잘 팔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도 무조건 저희 쪽에서 구입을 해라 이런 것보다는 어느 정도 소비자들도 현명해지면은 내가 의도한 견적이 판매가 잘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시작한 것도 있어요. 어쨌든 이야기가 조금 샜는데 일단 세 가지를 보셔야 되는 게, 일단은 가장 많이 강조드린 첫 번째로 용도입니다. 뭐 영상 작업이라면 CPU에 투자하고, 게임이라면 그래픽카드에 투자하고, 어도비 프로그램이면 메모리를 조금 높게 잡는다던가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혹 디자인 회사인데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뭔가 특별한 컴퓨터를 보여주고 싶다, 뭐 이런 것도 용도가 될 수 있겠죠. 두 번째로는 브랜드입니다. 그나마 CPU 쪽은 인텔, 라이젠 두 종류이긴 하지만 메인보드, 그래픽카드는 브랜드가 너무 많죠. 그 중에 어떻게 골라야 하나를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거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이렇게 동일한 2060이라도 이렇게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고 가격이 다 다르죠. 그러니까 이게 같은 2060이라도 이렇게 최하급 2060이랑 뭐 가장 최상급 라인업을 쓰면은 14만원 가량 차이가 나죠. 일단 2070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70도 최저가로 가면은 57만원이네요. 얘랑 얘랑은 그렇게 성능 차이는 별로 없어요. 근데 반대로 얘랑 얘랑은 성능에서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가격 차이는 얼마 안 나죠. 오히려 얘랑 얘랑 가격 대비 성능으로만 따지면은 가장 저렴한 모델을 구입을 해야겠죠. 이게 뭐 너무 생소한 브랜드고 쓰기가 조금 불안하죠, 이런 거는. 그러니까 저희가 딱 추천드리는 거는 한 이 정도에서 갤럭시 미니는 조금 그렇고요. MSI도 괜찮은데 좀 AS 때문에 그렇고, 뭐 조텍이나 뭐 갤럭시, 그러니까 딱 저희는 이 정도를 추천을 드리는 거죠. 한 중간 최저가보다 살짝 높은 정도의. 근데 이거 비싼 제품은 어떤 의미가 있나 이렇게 궁금하시는 분들도 있을까 해가지고 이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다음에 아마 좀 더 이건 심화 과정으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비레퍼런스와 레퍼런스 그리고 브랜드별 차이점이 뭔지 정도는 너무 좀 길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서는 빼겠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도 뭐 브랜드별 설명은 전에 영상에서도 좀 어느 정도 드린 것 같고, 용도에 맞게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CPU가 9900K인데 이렇게 H310 보드는 안 쓰죠. CPU가 전력을 많이 먹는데 메인보드가 안정적으로 그 전력을 유지를 시켜줘야 되는데 유지를 못 시켜주니까 throttling이 실제로 걸려서 이런 성능 저하가 일어나고요. 뭐 그 외에는 뭐 하드를 뭐 이런 경우에는 그러니까 메인보드를 좀 더 H310이 아닌 높은 등급으로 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뭐 그 외에는 하드를 뭐 6개를 쓴다던가 아니면 M.2 슬롯을 2개를 쓴다던가 뭐 와이파이를 써야 한다던가 오버클럭을 해야 한다던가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기본적으로 뭐 조금 i5 정도까지는 H, 그리고 그 이상은 뭐 B, 이 정도가 딱 보급형 라인에 속하고 가장 많이 씁니다. AMD도 마찬가지로 A320이랑 B450 쪽이 가장 많이 선호가 되고요. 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잘 아는 사람들이 비싼 브랜드를 사는 이유는 뭐 성능도 물론이지만 AS 정책이랑 그리고 브랜드별 감성 그리고 용도에 따라 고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성비로 구입을 하시면은 뭐 굳이 비싸고 최상급 제품을 고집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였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디자인입니다. 뭐 성능을 중시하고 컴퓨터는 그냥 밑에다 박아놓고 쓴다 이러면은 고려하실 필요는 없지만, 본인은 이쁜 거 필요 없다 라고 말하면서도 막상 이쁜 케이스와 조립된 사진을 보여드리면 저렇게 해달라고 하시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제 지인도 사무실에 컴퓨터를 맞추는데 그냥 적당한 가격으로 알아서 해달라고 하길래 이 디파이 케이스랑 이 디파이 화이트 케이스로 해서 다 맞춰줬더니 그 뒤로 컴퓨터 맞출 때마다 저 케이스만 찾더라고요. 심지어 그 친구 회사에 놀러간 다른 회사 대표도 그 케이스를 보고 저 컴퓨터 이쁘다고 해서 저한테 소개가 들어온 경우도 있었고요. 어디서 남자들이 신성한 하드웨어판의 디자인을 들고 와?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요즘에 출시되는 케이스, 쿨러, 그래픽카드만 보더라도 RGB랑 자신만의 감성을 담을 수 있는 부품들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고, 실제로도 홍진영 씨가 쓰고 있는 이 쿠거 컨커 케이스가 방송에 한번 노출이 되고 국내에 물량이 없을 정도로 잘 팔렸습니다. 저희도 쿠거 케이스로 꿀 좀 빨았었죠. 그만큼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케이스 디자인이나 이런 이쁜 게 있는 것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성능도 성능이지만 이쁜 외관이면 더 좋잖아요. 그래서 케이스 먼저 고르시고 거기에 맞게 시스템을 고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이쁜 컴퓨터들도 꼭 비싼 건 아닙니다. 팬이랑 쿨러, 메모리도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게 많고, 물론 생각하신 것보다는 10에서 20 정도 더 써야 하겠지만 이렇게 맞추는 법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죠. 이거는 솔직히 견적을 좀 어느 정도 짜보고 조립을 많이 해보셔야지만 짜기가 쉽고요. 그러니까 일단 이쁜 케이스부터 고르시고 그 안에 있는 부품을 좀 나중에 생각하는 걸로 하시면은 될 것 같고, 케이스 팁이라고 하자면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컴퓨존이 케이스는 정리를 되게 잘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케이스별로 미들 타워 아니면 조그만 거 필요하시면 미니 타워 이런 식으로 가격대별로 해가지고 그냥 마음에 들고 이쁜 걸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나름 팁이라고 하면 팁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컴퓨존에서 고르는 거. 이렇게 대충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스크립트를 정리하는 와중에 보니까 간단하게 설명하기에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심화편을 따로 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내용을 가지고 직접 견적을 짜는 것보다 저희 쪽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견적을 받더라도 응용을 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가격은 이 정도 생각을 하고 케이스는 이걸로 해주시고 나머지는 좀 어울리는 걸로 짜달라, 혹은 디자인이랑 AS 이런 거 다 필요 없으니 무조건 싸고 성능 좋은 걸로 해달라, 아니면은 어차피 성능은 고사양 작업을 안 하니까 무조건 좀 이쁘고 좀 번쩍번쩍하게 견적을 달라, 이런 식으로 견적을 짜달라고 요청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희도 그렇고 다른 컴퓨터 업체도 이런 거 상담해 주려고 그 상담사가 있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괜히 골치 아프면서 시간 쓰는 것보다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찍다 보니까 견적을 <laughs> 받을 때 알아두면 좋은 팁이 돼버렸는데, 사실 하드웨어 쪽 정보는 저 말고도 해주는 것이 많아서 일단 일반적으로 컴퓨터 지식이 아예 없으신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끔 영상을 만들려고는 했는데, 이게 찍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좀 심화편도 제작을 하긴 해야 될 것 같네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